저희가 2주 전에 여호와께 네 길을 맡기라 하는 말씀을 전했고, 지난주에는 여호와께서 지키는 성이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옳은 길 같지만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옳은 길이고, 우리가 집을 짓고 성을 쌓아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았으면 우리가 쌓아놓은 모든 공로는 다 허사가 되어버립니다. 오늘은 뒤이어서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악인의 꾀를 쫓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만한 자들에 앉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 치고 누구나 막론하고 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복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흔히들 조상의 산서를 잘 써야 복을 받게 되고 집터가 좋아야 복을 받는다고 해서 옛날에는 무당한테 가서 점쟁이한테 가서 이사 가기 전에 여기 이사 가도 되겠는지 안 되겠는지 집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래서 점쟁이가 가도 좋다면 가고 거기 가면 재앙이 있다면 안 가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또 부모의 산서를 쓸 때도 이 땅에다가 산서를 써야 후손들이 잘 되고 이 땅에다 산서를 쓰면은 안 된다 그러면 그에 따라서 산서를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복이라는 것은 환경과 어떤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면은 복받는 사람이 될 때 바로 환경도 장소도 따라가는 것이지, 바로 복이 장소와 환경을 따라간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볼 때에 복이 사람을 따라다닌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복받은 사람이면 내가 미국에 오면 미국이 복을 받고, 내가 복받는 사람이 되면 내가 한국에 가면 한국이 복을 받고, 내가 복받는 사람이 되면 내가 엘살바도르에 가면 엘살바도르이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보디발의 가정을 잘 알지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요셉이 보디발 집에 갔더니 보디발의 집안이 복을 받아서 창성해졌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복받는 민족으로서 가나안 땅으로 향할 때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그들은 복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홍해 앞에 이르자 앞이 막혔지만은 홍해가 갈라지고 무사히 건너갔습니다. 그들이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은 광야에서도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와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그들이 목마를 때에 바위를 쳤더니 생수가 강물같이 쏟아져서 풍성히 목을 축였습니다. 앞에 여리고성이 가로막혀서 더 이상 행군할 수 없었지만은 그들이 복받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바로 가나안성에 바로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입니다. 그들이 행진할 때에 앞에 막힌 성이 무너졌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 그것의 땅이 더욱 기름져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역사적인 사실을 들어도 여러분과 내가 복받는 사람이 돼야지 우리가 복받는 땅을 찾아가고 복받는 나라를 찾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그들이 가는 것마다 하나님의 축복의 기적이 나타나게 된 까닭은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서 하나님 앞에서 복받을 사람으로 조건을 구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축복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 잘 살게 되자 그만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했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배가 부르고 등이 따뜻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반역하자 그들의 복받은 자격을 상실해버리고 그들이 복받는 자를 상실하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받는 자격을 잃어버리자마자 하늘에서 비가 내려오지 않아 산천 초목이 타버리고 강물이 마르고 기근이 다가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온갖 범죄가 성행하게 됐습니다. 나라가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면 범죄가 성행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들은 외적의 침입을 받아도 방비할 능력이 없어서 결국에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팔레스타인의 기름진 땅은 황막한 땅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은 역사적인 사실로서 미뤄볼 때 복이라는 것은 자연 환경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준행할 때 복 있는 사람이 되어 어느 곳에 가더라도 축복을 받았지만 하나님을 반역할 때는 곧 저주가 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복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는 자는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되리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절부터 14절까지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들의 복에 대해서 구구절절이 나오는데, 너희가 성읍에 들어가도 복을 받고 들에 나가도 복을 받으며 너희가 만진 떡반주 그릇이 복을 받고 네 소생이 복을 받으며 네가 키우는 짐승떼가 복을 받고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으며 나가도 복을 받는다고 계속해서 축복이 나옵니다. 하나 15절 이하의 그 엄청난 구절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 저주가 우리에게 주신 복보다 10배나 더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는다면 복을 따라다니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의 복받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떠났을 때에 그를 가리켜 너는 복의 근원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복 있는 사람이 삼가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들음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복받을 사람이 해야 할 일도 있지만 복받을 사람이 삼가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해야 할 일보다 해서는 안 될 일을 더 깨닫고 조심해야 됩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 1장 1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첫째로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라고 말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악인이라면은 흉측한 일을 저지르고 다니는 사람을 일컬어 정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의 것을 훔쳤다든지 사람을 죽였다든지 간음을 했다든지 이런 흉측한 죄인들을 악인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그렇게 정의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설령 살인하지 아니하고 간음하지 아니하고 도둑질 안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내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통탕 합쳐서 모두가 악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선지자는 2장 13절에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그러면 그 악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무슨 악을 행했습니까? 여러분과 나는 무슨 악을 행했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곧 생수의 근원 되시는 나를 버린 것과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아무리 우물을 파고 물을 길어다 퍼도 그 물은 계속해서 스며들어 버리고 길어먹을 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수가 땅에서 솟아나게 해야 그 물이 마르지 아니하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복을 주셔야 여러분의 사업과 직장에 복을 받아서 왕성해지지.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하고 여러분이 아무리 웃사람에게 잘 보여도 하나님 앞에 잘못 보이지 못하면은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은 무산되고 마는 것이고 여러분이 수고한 것들은 다 허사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했다고 했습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을 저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신 게 아니고 하나님을 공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사는 게 아니라 자기 힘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인의 꾀라는 것은 인본주의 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수단, 인간적인 계획, 모든 것은 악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믿음으로 행하지 않은 모든 것은 죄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음란하고 방탕하고 살인하여 악인이 된 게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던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포했고, 그들은 자신의 힘으로 살려고 한 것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위가 된 것입니다. 선악과는 본래 하나님의 권위와 통치를 상징하는 것인데 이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 하나님같이 돼서 하나님 없이 간섭받지 않고 우리 맘대로 살려고 한 게 바로 그게 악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간섭받지 않고 여러분 생각대로, 여러분 감정대로, 여러분 의지대로 사는 것이 바로 악입니다.
사람들은 머리가 좋아서 내 생각이 옳고 내 계획이 옳고 내 감정이 맞는 것이라 생각할지 몰라도 하나님의 접붙지 않은 것은 모두가 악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무슨 악을 행하고 있는지 반성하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악인의 꾀라는 것은 단순히 인본주의 꾀를 말하는 것입니다. 선악과는 하나님의 권위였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순종해야 됩니다. 따먹지 말라면 따먹지 말아야 되고 먹으라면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지지 말라면 말아야 되고 만지라면 만져야 됩니다. 원수를 사랑하면 사랑해야 되고 원수를 미워하지 말라면 미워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권위입니다. 바로 인간의 수단 방법대로 살겠다는 인본주의를 선언하는 것이 바로 악입니다. 인본주의를 버리고 하나님을 섬길 때 악인의 꾀를 쫓자는 것이 되므로 그 사람의 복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받는 사람은 자기의 앞으로 진로를 사람에게 의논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상담을 합니다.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두 번째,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복받은 사람은 절대로 죄인의 길에 서서는 안 됩니다. 죄는 헬라어로 말할 때 하말티라고 하는데, 이 하말티란 말은 활 쏘는 사람이 화살을 활에다가 재가지고 과녁을 향해서 쏩니다. 이 화살이 과녁에 가서 맞아야 하는데 그게 빗나가서 딴 데로 가게 되면 그것을 하말티라고 그래요. 여러분과 나는 말씀이란 과녁을 가서 맞춰야 되는데 말씀과 상관없이 빗나간 삶을 살게 되면 그것이 바로 하말티고 그게 바로 죄입니다. 말씀과 일치되지 않은 것은 모두가 죄입니다. 바로 죄의 정의는 말씀의 근거에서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사는 것이 죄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살아서는 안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과 더불어서 같이 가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고 했는데, 죄인의 길에 선다는 것은 죄 가운데 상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과 나도 물론 잘못은 있지만은 우리가 잘못해서 죄인의 길에 들어섰으면 속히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회개해서 그 길에서 떠나야 됩니다. 그 무리 가운데서 떠나야 되고요. 셋째로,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만한 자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과 자기 의견과 자기 의지를 하나님 말씀 위에 놓고 고집부리는 자나 혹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를 비난하는 자가 바로 오만한 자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 충만한 자를 비난하고 비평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이런 사람이 바로 오만한 자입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22절 30절에 오만한 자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고 오만한 자의 결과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서 가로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라 하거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귀신이 들려가지고 앞도 바라보지 못하고 말도 못 듣는 사람을 데려왔을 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고쳐줬습니다. 그러면 지금 예수님은 누구의 일을 한 겁니까? 하나님의 일을 한 거예요. 누구의 힘으로 했습니까? 하나님이 부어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랬더니 둘러선 무리들이 다 놀랬습니다. 어떻게 귀신이 막 쫓겨나가고 갑자기 보지 못한 사람이 앞을 보게 되고 듣지 못한 사람이 듣게 됐는가? 그러면서 야, 이 사람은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는 다윗의 자손입니다. 그는 사람입니다. 분명히 사람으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놀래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바리새인이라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철저하다는 이 종교인들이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쫓아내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가 누구예요? 예수죠. 예수가 성령에 충만해가지고 귀신을 쫓는 게 아니라 귀신의 왕 힘을 받아가지고 귀신들을 쫓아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들린 자는 그거 바로 저주입니다. 그게 귀신은 저주받은 영이 바로 귀신인데 귀신이 들렸으니까 저주받은 사람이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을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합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는데 귀신의 능력을 받아 쫓는다고 하십니까? 오늘날도 그런 세계입니다. 성령 충만해 귀신 쫓으면은 이단이라고 그러고, 성령 충만해서 병을 고치면 저거 잘못된 것이라고 그러고, 그런 교단과 그런 죄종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이것이 바로 오만한 자입니다. 왜 오만한 자인가 더 들어볼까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25절에 예수께서 저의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마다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그렇지. 내가 만약에 귀신의 왕의 능력을 받아서 귀신 쫓아내면 사단의 나라가 어떻게 서 있겠냐 이 말이지. 다 없어져 버리지. 붕괴되지. 그러나 아직까지 사단의 나라가 서 있지 않냐 이 말입니다. 이 말은 내가 사단의 왕의 힘을 빌어서 사단을 쫓아내 이 귀신을 쫓는 게 아니라 내가 성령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28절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안에 임하였느니라. 왜? 성령 하나님이 그 사람 속에 임재해서 그 속에 있는 귀신을 몰아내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눈을 뜨게 하고 귀를 듣게 했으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자는 해치는 자라 그랬습니다. 그럼 뭘 해치는 자라는 거예요? 네? 나와 함께 하지 않은 자는, 결국 나와 함께 아니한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다. 예수님과 같이 하지 않고 따로 노는 자는 나의 반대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모으지 않는 자는 해치는 자라. 뭘 해치는 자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해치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일을 돕는 게 아니라 해치는 자가 되지 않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일을 해치는 자를 엄청 많이 보았습니다.
예수님 당시도 하나님의 일을 해치는 종교인이 있었지만 오늘날도 하나님의 일을 해치는 종교인들이 교회는 수두룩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심을 얻지 못하겠고 그랬어요. 그러면 사람의 모든 죄와, 그러니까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한 사심을 얻는다. 그럼 뭡니까? 사람의 모든 죄, 사람에게 짓는 죄가 있어요. 내가 여러분에게 짓는 죄, 부부가 서로 짓는 죄, 자식이 부모에게 짓는 죄, 친구끼리 짓는 죄, 상사에게 짓는 죄, 그 다음에 밑에 사람이 짓는 죄, 임금이 짓는 죄, 모든 죄는 다 용서받고 사람의 하는 일을 방해하는 것을 용서받을 수 있지만은 모든 죄 훼방은 사심을 얻지만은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용서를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을 훼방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자. 예수님이 왜 귀신을 쫓았어요? 왜 병을 고쳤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쫓은 거죠. 원래도 기독교가 그런 사역을 하게 되면 얼마나 방해한지 아십니까? 그거는 용서 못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했기 때문에. 난 그래서 죽는 사람도 봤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계속 방해하다가 죽는 사람 봤어요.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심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말로서 인자된 나를 거역하는 사람은 사심을 얻지만은 누구든지 성령을, 말로 성령을 거역하는 자는 용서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사람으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를 모르고 오해해서 그를 훼방하고 거역했습니다. 그를 거역한 자는 다 용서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분 안에서 역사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서 하나님이 움직여서 한 일을 눈으로 보고 거역할 때는 그거는 지금도 용서 못 받고 내세도 용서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구원을 상실한다는 거죠. 결국은 천국에 못 들어가고 불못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들을 잘 주시해 봐가지고 함부로 판단하고 훼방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 인자는 사람을 말했고 성령은 하나님을 말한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 성령이 주시는 말씀, 우리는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오만한 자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일을 무시해버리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 복 있는 사람은 첫째, 인본주의로 사는 악인의 길을 쫓지 말아야 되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반역하는 죄인의 길에 서지 말아야 되고, 세 번째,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을 조사하며 거룩하고 영화롭게 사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을 때 이 사람이 비로소 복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하므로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앉은 누구에게도 그 사람 없는 자리에서 비난하거나 욕된 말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복을 받을 수 없어요. 오히려 그 사람을 좋은 점을 장려하고 칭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할 때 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복받을 자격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제 앞으로 살아갈 때 오늘 이 세 가지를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복 있는 사람의 삼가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일에는 복 있는 사람이 행하여야 할 그 일과 그 결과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